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시는데 괜찮았습니까, 여러분? <laughs> 자, 이제 저는 여러분하고 거리를 떴기 때문에 제가 마스크를 벗고 여러분 얘기를 할게요. 2021년을 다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죠? 여러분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예. 여러분 중에 9급 하시는 분 손 들어 보시겠어요? 예, 예. 9급과 7급 하시는 분. 7급. 그럼 9급과 7급을 같이 준비하신 분들. 예, 다 그러면 자, 그럼 9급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021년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빠르게 합격하시는 얘기죠. 빠르게 합격하려면 바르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사의 빠른 합격, 자, 바른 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이제 이번 여러분하고 만남은 크게 자, 5개 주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 최근에 한국사 출제 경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 그리고 또한 이거 같이 마찬가지인데 이제 최근 한국사 기출문제는 또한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그걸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은 자, 6월까지, 자, 6월에 제가 지방직 시험이 있었고요. 이제 다음 주에 자, 9급 국가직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9급 국가직 전 얘기를 할 건데 이거는 곧 있을 9급 국가직 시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는 한국사 고득점. 고득점이라는 것은 보통 몇 점이 고득점이라 생각하세요? 몇 점이? 몇 점이, 여러분 마스크를 써서 잘 안 들려요. 몇 점이 고득점이라 생각하세요? 90점. 예, 90점 이상. 그리고 이번 지방시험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 100점자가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최소한 90점 이상 고득점인데, 자, 그러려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저희 남부 자, 학원에서 여러분 가장 대표 브랜드가 스파르타반 들어보셨죠? 그래서 박문각 스파르타가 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2021년 저의 자, 한국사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요게 바로 저희 한국사 커리큘럼은 결국 여러분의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 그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계획 세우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자, 한국사 출제 경향 분석을 좀 볼게요. 일단 2019년 여러분 기출문제 난이도 분석부터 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laughs> 지금 노트북하고 제가 보낸 빔하고 글씨체가 좀 안 맞아서 약간 좀 깨져 있는데, 자, 볼까요? 일단은 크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상, 그 다음에 중상, 중하 이렇게 얘기한다면 거의 웬만한 시험은 다 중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다 볼 거 없고, 자, 2019년에는 기상직 9급, 그 다음에 경찰 간부 계리직이 여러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중상이었고요. 중하 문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국가직 9급, 그 다음에 지방직 9급, 서울시 9급 다 중하였어요. 근데 자, 2020년 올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있었던 시험 여러분 일단은 4개의 시험이 있었어요. 일단은 자, 여기 경찰 1차, 그 다음에 지방직 9급, 법원직, 그리고 자, 소방직 시험이 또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소방직은 올해부터 국가직이 됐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자, 여기 지방직이나 그 다음에 자, 여기 소방직이나 그 다음에 자, 곧 있을 국가직은 다 같은 데서 낸다는 거예요. 서울시도 마찬가지. 그리고 교육행정직도 마찬가지, 다 행안부에서 인사혁신처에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결국 지방직 문제나 소방직 문제가 결국 국가직 문제와 거의 같은 패턴이다. 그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경찰 1차가 작년에 굉장히 쉬웠는데 올해 여러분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요. 그래서 일단 남경 같은 경우 85점이면 합격이고요. 여경 같은 경우는 여러분 90점 이상이 돼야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방직 9급은 작년에도 굉장히 여러분 난이도가 중하였고요. 올해는 그거보다 조금 더 쉬워서 주변에 만점자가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쨌든 법원직은 늘 그대로 뭐 법원직은 한국사가 당락을 결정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늘 자, 공통 과목은 수능처럼 쉽게 내고요. 그 다음에 소방직 어쨌든 어렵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거를 3년을 좀 좁혀볼게요. 그러면 자, 3년의 기출문제를 보니까 일단은 지방직 9급 보세요. 일단은 2018년 난이도 상이었어요. 그리고 2019년 난이도 중이었고 올해는 더 내려갔죠. 물론 요거와 요거 좀 더 두 문제 정도 더 쉽게 느껴져서 어쨌든 거의 비슷했지만 좀 더 쉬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년에 어떨 것 같아요? 올라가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경찰 보세요. 경찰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경찰은 일단 2018년 난이도 여러분 중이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2019년 중이었고, 자, 올해 경찰은 내년부터 한국사 검정을 바뀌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경찰은 국사가 마지막 시험인데 난이도가 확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출제자 맘이에요. 그 다음에 자, 국가직 9급 보니까 2018년 여러분 최고로 고난도 문제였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2018년 뭐 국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영어는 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국어와 국사는 그동안 5년간 공무원 시험 뭐 9급 7급 합쳐서 특히 한국사는 가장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이제는 여러분 지양하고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2019년 또 너무 내려갔습니다. 너무 내려갔고, 자, 이제 여러분 다음 주에 있을 것은 어떨까 고민해야 되는데 요거 이렇게 어렵게 내진 않지만 여러분 자, 작년보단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난이도 상에 맞춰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시대별 출제 분석표 보세요. 자, 한국사는 전근대사와 근현대사가 있는데, 자, 그 전근대사 같은 경우, 자, 여기 올해, 자, 작년이군요. 2019년 12문제 나왔고, 그리고 자, 올해 여기 근현대사는 8문제 나왔어요. 근데 2020년 올해 보니까 자, 여기에 전근대사 13문제, 근현대사 7문제. 여러분 이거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전근대사와 근현대사 비중은 7대3 또는 6대4 이 비중을 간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근현대사를 안 했던 분들은 근현대사가 처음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수능에 근현대사 과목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근현대사를 정말 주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절대 포기하시면 고득점을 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주제별 보세요. 주제별 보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보니까 일단 2019년 정치사가 반 이상이었어요. 그리고 자, 사회 0 한 문제도 안 나왔고, 자, 경제 여러분 지금 세 문제 나왔고, 그리고 문화 다섯 문제 나왔습니다. 뭐 선사시대 여기는 여러분 뭐 늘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거고, 여러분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좀 초점 맞춰주세요. 자, 2020년 보니까 여러분 정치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우리 시험이 과목당 자, 20문제인 거 아시죠? 20문제 중에 정치사가 14문제가 나왔습니다. 14문제가. 자, 그리고 자, 경제 0. 작년에는 자, 사회가 0이었는데 자, 이제 경제가 0이 됐고 사회 한 문제. 그리고 자, 문화사 문제가 4문제였습니다. 결국은 정치사 비중은 점점 늘고 문화사도 여러분 여기 4문제에서 5문제 나오고 사회 경제는 한 문제에서 2문제, 많이 나오면 3문제 그 정도라는 거를 머릿속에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국가직 9급. 자, 우리가 일주일 뒤에 자, 다음 주 이날 여러분 자, 우리가 지금 7월 11일 날 국가직 9급 있잖아요. 그래서 작년 국가직 9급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러분. 전근대사 13문제. 자, 근현대사 자, 7문제 나왔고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보니까 정치사가 일단 50% 반은 10문제, 20문제 중에 10문제 이상은 정치사구나. 이걸 꼭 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경제 3문제, 사회 0, 그리고 문화 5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자, 마지막 최종 여러분 그림을 한번 볼게요. 제가 작년에 2019년에 있었던 모든 한국사 들어간 객관시험을 총정리해봤더니 결국 이거였습니다. 전근대사 여러분 226문제, 자, 근현대사 110문제, 117문제, 결국은 6대4 정도의 비중이라는 거. 그 다음에 다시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니까 정치사가 여러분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치사가 제일 많이 나온다. 지금 자, 반 이상 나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화사구나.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경제와 사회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 그거를 갖고 계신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공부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됐죠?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최근 한국사 기출문제 특징. 요건 최근이란 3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3년간 기출문제 특징 보니까 확연하게 정치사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국가직 9급 정치사 10문제 나왔고요. 자, 올해 경찰 1차는 12문제 나왔고 올해 지방직 9급은 14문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치사 비중이 가장 높다. 그러면 여러분이 자, 베이스 0에서 처음 공부하셨을 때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답이 나오죠? 뭡니까? 정치사요. 정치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당락은 여러분 정치사에 당락이 안 나와요. 정치사 맞추면 여러분 50점 나오는 거죠. 당락은 문화사입니다. 그래서 자, 당락을 좌우하는 문화사 문제가 점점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수험생의 가장 큰 약점은 어디냐면 문화사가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문화사를 암기로 자, 다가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이 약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런 문화사 같은 문제 한 예를 하나 볼까요? 이게 2019년 많은 분들이 당황했던 문제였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볼게요. 여러분. 2019년 4월달 국가직 9급 15번 문제였는데요. 자, 우리나라 문화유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개성 경천사 10층 석탑은 어디 영향 받았다. 그 다음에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은 어떤 양식이다. 다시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에는 백제 무왕의 왕후가 넣은 사리기.
대부분 공부하신 분들은 백제 무왕의 왕후가 넣은 사리기가 발견된 것은 익산 미륵사 석탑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일단 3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김제 금산사 미륵전은 닫힌 건물이다. 어쨌든 하나하나 공부했던 건데 왜 시험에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틀리셨냐면, 자, 여기 경천사지 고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고려 거예요. 그 다음 부여 정림사지 백제 거예요. 그리고 자, 김제 금산사 미륵전 조선 후기 17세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전범에 걸쳐서 시대사 각 시대에 문화사를 하나씩 골라내다 보니까 수험생들이 당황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자, 빨리 여러분을 이끌어주는 자, 그 책을 하나 안내해 드릴 건데 그게 바로 선우빈 연결고리라는 책이에요. 자, 연결고리 책은 특히 테마사 파트에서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죠. 지금 여러분 이 빔이 좀 그래서 이렇게 자, 삼국시대부터 조선 후기까지의 우리 주요 문화유산을 도표로 해드렸어요. 그래서 한눈에 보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 지금 익산 미륵사 석탑, 그 다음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 또 이쪽에는 지금 무슨 경천사지가 어떤 양식이고, 자, 여기 부석사 무량수전은 어떻고, 이런 걸 한눈에 보게 되니까 이런 훈련하신 분들은 이런 문제에서 결국은 쉽게 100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다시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네요. 세 번째, 최근 시험 문제 특징은 사건 순서 맞히는 문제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순서. 그래서 잠깐만 특정 시기 또는 사건 순서, 이 앞뒤 사건이 뭐냐 이런 거 물어볼 문제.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훈련도 잘 하셔야 되는데, 자, 올해 따끈따끈한 문제죠. 2020년 올해 여러분 지방직 시험이 되게 쉬웠지만 많은 분들이 실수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다 아는 사건입니다. 자, 뭔가 이 사건이 뭔지 알아야 되고 이 사건 이후의 사건이에요. 그러면 이 사건을 자 보세요. 개경을 떠나 피난 중인 왕이 뭔가 어디를 올려줬대요. 자, 현을 승격시켜주고 홍건적이 키워드죠. 여러분, 우리는 고려 말에 홍건적이 쳐들어와요. 그러면 고려 말 홍건적이 두 번 쳐들어왔을 때 이 왕이 누구다? 공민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공민왕이구나. 그러면 공민왕 이후 사건이 뭐냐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큰 틀에서 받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자, 여기 중에 3번이 공민왕 업적이거든요. 쌍성 총관부 탈환. 그래서 아, 3번인가? 근데 이 쌍성 총관부 탈환은 바로 이 홍건적 침입 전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답을 1번으로 가야 되죠. 진포싸움은 자, 공민왕 이후에 우왕 때 사건, 최무선의 진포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역사는 흐름이고 여러분이 이러한 전체 흐름도를 좀 볼 줄 아셔야 되는데 이거 역시 자, 우리는 답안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 여러분 20년 노하우를 시대사로 녹아들인 연결고리에 고려사의 파트, 예, 여러분 지금 주요 왕들이 없죠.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 잘 안 보이죠? 집권세력의 성격, 무슨 대외관계. 자, 이거를 확대해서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공민왕 때 영토수복 쌍성 총관부가 몇 년에 있는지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으로 오면 자, 공민왕 때 홍건적이 두 번 쳐들어왔다. 이 사건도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왜구가 쳐들어왔다는 거. 이거를 한 도표로 해드렸어요. 고려 여러분 500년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하셨던 분들은 아주 쉽게 20문제를 10분 안에 푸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번 2020년 지방직 구급시험 보자마자 여러분 저희 카페에 올라왔던 글 중에 두 개를 갖고 왔는데요. 자, 스님 덕분에 100점 맞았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 2년, 3년 공부해서 100점 맞은 게 아니라 6개월 공부해서 100점 맞았다는 거. 이건 거죠. 우리 합격의 바른 길, 빠른 길. 그래서 어쨌든 제가 시험 마지막, 여러분 바로 만약 오늘의 시험이라면 바로 이번 주 화요일 날 했던 특강에서 자 얘기했던 것들이 다 쏟아져 나왔다는 거. 그래서 또 이분도 자 거기에 카페 한국사 문제 보고 소름이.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봤던 것들이 그대로 나왔다. 여러분 저희 남부에 계신 선생님은 저를 포함해서 모두 이런 선생님들이에요. 여러분이 믿고 오시면 아주 빠르게 바르게 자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사 고득점 방법 당연하죠, 여러분. 시험에 맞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과 공무원 시험은 다릅니다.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은 여러분을 붙여준 시험이고요. 공무원 시험은 떨어뜨린 시험이에요. 10대 1. 그럼 여러분은 그 9명을 떨어뜨리고 1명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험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론을 가장 강조해야 돼요. 이론을 정말 강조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론 볼 때도 한국사는 세세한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전체 숲을 보시고 틀을 보고 다시 그 안에서 나무를 볼 줄 아셔야 돼요. 이거를 반복, 반복, 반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은 수험생들 약점인데 처음 공부하실 때 그냥 여러분 책상 정리하고 계획표 세우시고요. 그 다음에 다 이제 선사시대 공부하세요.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까지 공부하세요. 그리고 지쳐서 왜 이렇게 왕들이 많아 이러면서 책을 덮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달 뒤에 다시 또 시작해요. 다시 책상 정리해요. 다시 계획표 세우세요. 여러분 지금 마스크 속에 입술이 지금 웃고 계시죠? 눈들이 다 달걀 모양이 됐네요. 어쨌든 내 모양, 내 얘기인데 이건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들의 얘기예요. 계획만 잘 세우십니다. 계획만 너무 잘 세우시고요. 저한테 주로 상담할 때 뭐냐면 선생님 제 계획이 맞는지 좀 피드백 좀 주세요. 그러면 이 계획표 세우는데 며칠 걸렸어 그러면 너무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야, 그 시간에 선사시대 완성했겠다. 여러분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냥 자 그리고 동시에 여러분 그대로 와셔서 그냥 시대 쫓아오시고요. 반복이 중요해요. 그리고 항상 좀 전에 봤죠? 전근대사, 근현대사 다 같이 나온다. 그래서 편식하는 아이같이 어느 시대만 좋고 어느 시대는 굉장히 싫어 이런 거 없다는 거죠. 우리는 합격하기 위해서는 전 시대를 골고루 하셔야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세대가 특히 근현대사가 너무 약해요. 그래서 근현대사 학습 비중을 전근대사보다 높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10년에 한 번 나오는 주제보다는 매년 나오는 주제 합격에 먼저 노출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학원에 오셨어요. 선택하셔서 오셨는데, 자, 그 유명한 선생이 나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 니들 만점 시켜줄 거야. 그러면서 10년에 한 번 나오는 주제를 하나 건드려줬어요. 그러면 이제 어디 가서 자, 학생들하고 스터디하면서 나 이거 알고 있어. 이렇게 건드렸습니다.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나 그거 모르는데 되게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근데 그는 10년에 한 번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뭐냐면 그렇게 어려운 주제보다 매년 나오는 핵심적인 주제를 보셔서 여러분이 더 합격에 노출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매년 나오는 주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강의를 시작하실 때 종합반은 여러분 그렇게 매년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테마 주제에서 남부가 시작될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기출 파악의 중요성이 중요합니다. 기출은 언제 보나요? 기출은 그냥 공부하실 때 기출을 보셔야 되는데 단지 범위를 어디까지 보느냐 이건 거죠. 처음에는 아주 적게 이 이론과 관계된 기출을 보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 기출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문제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기출이 또 다른 예상 문제다. 자, 2020년 지방직 구급 문제 여러분. 노란색만 보세요. 임꺽정. 아시죠? 여러분 임꺽정 사극에서 나왔었잖아요. 16세기 명종 때 자, 민란 일으켰던 인물. 자, 근데 사실 이거 똑같아요, 여러분. 이미 2015년 국가직 9급에 자, 임꺽정이었어요. 그리고 문제 보세요. 이 발문. 여기는 이 임꺽정이 있었을 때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그리고 자, 과거 5년 전에는 옳지 이 왕이 있었던 이 사건이 있었을 때 왕의 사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긴 옳지 않은 거, 여긴 옳은 거, 이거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왕의 업적반의 명종이거든요. 왕의 업적 뻔하기 때문에 그 업적 중에 여러분 그냥 제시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은 지금 여기 있는 거 풀려고 하지 마시고, 아, 그래서 기출이 중요하구나. 그리고 이런 걸 살짝 바꿔서 하나는 옳은 것은, 하나 옳지 않은 것은, 그리고 선지 두 개 바꾸는 게 대한민국 공무원 시험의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기출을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이론의 힘으로 이 기출을 풀 줄도 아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아, 문제 패턴이 이렇다는 걸 아시면 16세기 명종 때 전체 상황을 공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목표가 있는 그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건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절대 시간 확보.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공부 열심히 했다고 하지만 사실 여러분 이따가 이유진 쌤이 또 말씀해 주시겠지만 그렇게 열심히 공부 안 하세요. 합격한 친구들을 돌아보면 그들만큼 여러분 자 열심히 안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좀 더 절대적인 시간 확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 처음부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의 착각이 뭐냐면 2대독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할까요? 여러분 해독수는 진짜 중요하지 않아요. 2대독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2대독 속에서 얼마큼 내 거가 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바로 반복, 반복, 반복이 중요하고요. 여러분 이제 자 이런 연결고리나 또는 제가 뭐 AI 교재 이런 교재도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요약을 같이 보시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공부하실 때 조금 벅차지라도 여러분 이런 자 전체 흐름을 주는 이런 책을 갖고 친구를 옆에다 두고 같이 하시면 좀 더 빨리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한국사 고득점 방법이 말씀드렸고요. 머릿속에 뭐가 남아야 됩니까? 아, 전범에 걸쳐서 공부해야 되는구나. 아셨습니까? 기출도 중요하구나. 그리고 특히 정치사가 제일 많이 나오는구나. 요걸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박문각 스파르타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아까 오류가 뭐였냐면 공부 시간 확보를 못 하신다는 거예요. 수험 기간은 굉장히 긴데 막상 순공부 시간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들었던, 자, 우리가 박문각 50년 전통의 대표 브랜드가 바로 여러분 실강에서 스파르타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스파르타 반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건데, 뭐 여러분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스파르타 반은 첫 번째가 강사 선택이에요. 최고의 선생을 여러분 수험생이, 소비자가 선택한다는 거, 자기에게 맞는 선생을 선택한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이 실강에서 수업을 들으시면 동시에 여러분에게 자, 우리가 올패스라는 인강이 제공됩니다. 그 가격 안에. 그래서 내가 수업에서 이해 못했던 부분을 다시 가셔서 여러분 다시 인강으로 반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무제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뭐냐면, 지금 사실 노량진에서 지금 코로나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안 오셔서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앉아있지만 사실은 이런 공간 확보가 굉장히 어려워요. 특히 자, 강의 끝나고 나서 자기의 자습실 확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스파르타반은 여러분에게 자, 자습 공간을 준다는 거, 이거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방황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어디 카페 가서 공부하고, 어디 독서실, 오늘은 이 독서실, 다음은 저 독서실, 이렇게 나그네 같은 유목민 같은 삶이 아니라 여러분 끝나고 나면 바로 저희 학원 뒤에 스파르타 전용 학습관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내 경쟁자들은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 친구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친구의 등을 통해서, 그 친구가 여러분 계속 앉아있으면 나도 결국은 앉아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순공 시간이 점점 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지금 자, 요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가 세 번째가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는 제가 이제 강사 선택, 두 번째 동영상, 세 번째 자습실, 네 번째는 뭐냐면 3대1 시스템. 이게 뭐냐면 3명에 1명의 멘토가 붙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좋은 교수님들이 여러분을 수업에서 이끌어 가요. 근데 문제는 자, 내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질문거리도 좀 필요하고 어떻게 공부했는지에 대한 상담도 알고 좀 하고 싶고 그랬을 때 합격생들이 여러분의 멘토 역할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한 자, 여러분의 전문, 자, 여러분 상담 직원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정말 여러분 여기 학원에서 자, 꽤 5년 이상 근무하셨던 분들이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형과 자, 이런 누나처럼 그런 분들이 여러분을 관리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외롭지 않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 반이 남부 스파르타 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번은 도전해 볼 만하고요. 특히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그냥 학원에 와서 좋은 강사 만나면 아, 되겠지 생각하는데 중요한 건 자기 스스로의 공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 처음부터 방황하지 않고 도와주는 게 남부 스파르타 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의 마지막 커리큘럼 말씀드릴게요. 모든 선생님 강의는 이론에서 시작합니다. 이론, 그 다음에 다시 문제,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특강. 이 세 박자 여러분. 그리고 이 안에서 다시 이론을 어떻게 시작할 거냐 이건 거죠. 그래서 다시 여러분 초시생 처음 시작한 분들은 당연히 스텝 1은 기본 강의예요. 처음부터 여러분 달릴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걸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바로 남부 종합반이고요. 자, 2020년 7월부터 남부 종합반은 새롭게 변화됐어요. 그래서 거품을 뺀 종합반. 뭐냐면 두꺼운 책이 아니라 수험생에 필요한 아까 여러분 매년 나오는 주제 있잖아요. 한국사 같은 경우는 그 주제 100개를 갖고 여러분 자 아주 간략하게 핵심을 알려드려서 여러분이 많은 얘기를 보는 게 아니라 정확한 얘기를 듣고 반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되게 중요한 거죠. 이제 각 선생님의 단과 수업입니다. 이게 바로 심화 강의고요. 저의 강의 중에서도 가장 많은 여러분 시간이 투자되는 게 여기예요. 우리는 선우한국사, 여기는 자 선우한국사 자 기본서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여러분 기출문제 단계예요. 기출. 물론 이때 기출 보지만 그때 보는 기출과 여기서 보는 기출은 달라요. 여기는 이론을 통해서 기출을 보는 거죠. 아, 이 문제가 이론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근데 여기는 기출 통해서 이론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여러분 회독을 또 높이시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여기선 다시 뭐냐면 우리가 자 기출 예상, 이게 내년 1월에 시작될 거예요. 1월에 자 우리는 단원별로 기출과 예상을 변형한 그 문제풀이를 들어갈 거고요. 물론 시간이 이제 점점 좁혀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료 모의고사 보고 그러면서 파이널 연결고리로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이게 초생의 방향이고요. 이제부터는 7월에 시작하시면 여러분은 내년에 지방직 국가직 이관왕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합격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시간이고 시간표예요, 여러분. 그리고 커리큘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중에 N수생분들, 지금 N수생분들은 지금 여기 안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지방 지금 국가직 시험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지금 다들 뭐 7월 11일 날 끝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안 계시겠지만 혹시나 자 랜선에 계시는 랜선 지자분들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자 이런 분들은 내가 단과 다 들었어. 아까 이 모든 이 앞에 있는 이 단계를 다 겪었어. 그런 분들은 어쨌든 그러지만 떨어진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된다? 다시 이론부터 시작하시는데 이론의 단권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분류사를 간추린 선우한국사, 이론, 사로, 요약을 압축한 300페이지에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똑같아요. 기출 문제, 그리고 단원별 예상 문제, 동료 모의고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출발 자체 선이 좀 다르다는 거 그걸 강조하면서 여러분은 여기 지금 처음 시작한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과정에서부터 종합반에서부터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얘기 듣고요. 자, 그럼 2021년 여러분, 자, 우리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면서 남부 스파르타반에서 또는 남부 종합반에서 여러분의 합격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빠른 합격, 여러분, 자, 정확한 강의에서 여러분을 자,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